시민의 목소리를 듣겠다고 지금 우리 부천시에 도전하셨잖아요.
네.
초선으로서의 각오와 포부 좀 밝혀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천시 자선거구의 시의원으로 출마한 3번 김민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우리 고강 성곡에 4대째 살아온 찐 토박이입니다. 저희 외할아버지, 어머니, 저 그리고 우리 아이들까지 4대째 우리 고강 성곡에서 살고 있는 토박이 일꾼입니다. 그만큼 우리 동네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랑하는 우리 동네를 위해서 열심히 일하고 꼼꼼하게 돌볼 수 있도록 시의원은 3번 김민정 꼭 찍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시의원이 된다면 제게 주신 민원은 반드시 3일 안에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해결할 수 없더라도 3일 안에 소통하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어디까지 알아봤는지, 어디까지 진행됐는지 꼭 답변 드리고 우리 주민분들 답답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고강 성곡이 키운 찐토박이 일꾼 시의원은 3번 김민정 꼭 한 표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의원에 나가셔서 그 주민들을 대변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어떤 이유가 있는 걸까요?
우리 고강 성곡 지역은 비교적 원도심으로 살기도 좋고 전통과 문화가 있는 지역이긴 하지만은 부천 중심의 신도심에 비해서 조금은 소외됐다는 서운함을 가지고 계신 시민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4대째 살아온 찐토박이로서 우리 주민분들 그런 서운함을 해소해드리기 위해서 시의원이 돼서 열심히 일하려고 합니다. 주민 여러분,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잘 듣고 대변하겠습니다. 꼭 당선시켜 주십시오. 시의원은 3번 김민정 화이팅!